오늘 우리 섬 주민들이 이사를 갔다. 이별은 슬프지만 또 새로운 만남이 있는 법. 그동안 모아두었던 비상금을 털어 마일섬으로 가보자. 우리 섬에 오는 조건은 단 한 가지. 섬 테마에 맞게 숲속 요정이 되어주면 된다. 과연 어떤 친구들이 날 기다리고 있을까? 그럼 출발해보자. 첫 번째 친구는 볼터치가 매력적인 키키. 귀엽지만 첫 번째 만남은 보내줘야겠죠. 두 번째 친구는 헐, 잭슨이 나왔네요. 그런데 잭슨, 요정, 가능해?
내가 요정?
욱, 미안하다. 그리고 세 번째 친구는 다람이가 나왔네요. 우와, 완전 귀엽다. 심지어 옷도 저랑 커플이네요. 그래, 우리 섬에 올 주민은 바로 너다. 그럼 이어서 두 번째 주민도 데려와 봅시다. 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처음에 운을 다 써버렸는지 원하는 분위기의 주민이 나오질 않았어요. 점점 아, 이번 마일섬 투어는 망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 때즈음 드디어 괜찮은 주민 발견! 노랑노랑 귀여운 코끼리 주민이네요. 야, 드디어 찾았다고 기쁜 마음으로 정면을 봤는데 앞머리만 있네? 아니, 갑자기 뒤가 너무 휑하. 이상한 거에 꽂혀서 엘레핀을 보내주고야 말았습니다. 이제 남은 건 단 세 장. 더는 기회를 놓쳐서는 안 돼요. 비앙카, 아네사. 아, 좋은데? 여기서 멈출까? 아니, 마지막까지 가보자고.
찐막이다. 자연이사, come on.